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경순의 건강이야기 면역력 확실히 올리기 오 탄입니다. 오늘은 호흡과 면역력입니다. 명심하실 것은 천천히 그리고 깊게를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태어나서 아 하고 울면서 숨을 들여쉬고 맨 마지막에는 숨을 후 내쉬고 인생이 끝나지요. 어, 여러분들은 일어날 때 어려움을 느끼십니까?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끼십니까? 활력이 부족하십니까? 여기에 대한 대답은 삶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부적절한 호흡 습관과 산소 부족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물을 마시지 않고는 일주 이상 생존이 가능합니다. 음식을 먹지 않고는 사 주 이상 생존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숨을 쉬지 않고는 오 분 이상 생존이 불가능하죠. 분으로 이렇게 환산하면 오 분, 구천팔십 분, 삼만 육천삼백이십 분, 어마어마한 비교지요. 그래서 숨을 쉬지 않고 공기가 없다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뇌를 가졌기 때문이죠. 뇌는 각자 체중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산소의 이십 퍼센트와 에너지, 특별히 포도당을 위주로 한 에너지를 이십 퍼센트를 뇌 혼자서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뇌가 중요한 일을 한다는 거겠죠. 자, 탄수화물을 우리가 먹으면, 음식을 먹었을 때, 밥을 먹으면 일 그램을 가지고 사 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산소가 있어야 되죠. 이렇게 되고 에너지를 얻고 나면 누구나 필연적으로 생기는 것이 이산화탄소입니다. 이 이산화탄소는 물이 폐까지는 끌어와 주지만 폐에서는 어, 호흡을 통해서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보내고 산소를 받아들이고 하는 일을 할 수 있죠. 어머나, 이 복잡한 그 오늘도 가지고 오셨어요? 아니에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는 포도당 한 분자 해당 작용으로 생기는 노폐물이 얼마만큼 생길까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그림을 보시면 쉽습니다. 포도당 한 분자는 해당 작용을 할 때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쪼개질 때 피루브산이라는 그 물질로 되는데 한 분자가 두 분자를 만듭니다. 그래서 피루브산 하나가 티씨에이 회로를 돌면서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하나 만들고 씨오투를 세 개 만든다. 여러분은 포도당 한 분자가 피루브산 두 개를 만드는데 이 피루브산 하나가 이산화탄소 세 개와 에너지를 만들더라. 그러니까 곱하기 이 하면 포도당 한 분자는 에이티피 두 개와 씨오투 여섯 개가 생긴다. 그러죠. 그렇게 이해를 하셨습니까? 자, 요즘 굉장히 힘드시죠? 어, 우리가 힘들 때마다 쉽게 하는 거, 아우, 난 죽어버리면 좋겠어. 이렇게 하는데 죽어버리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아이고, 난 숨 안 쉬면 좋겠다. 죽게. 숨은 절대로 내가 원한다고 안 쉬어지는 게 아니고요. 연수에서 숨을 조절하는데 이 연수는 자율신경계의 조절을 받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숨을 멈출 수가 없죠. 그래서 누구나 일 분에 열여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 평균 열여덟 번 숨을 쉬는데 한 번 숨을 쉴 때 공기가 들락날락 하는 양은 오백 밀리리터에 해당되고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팔십 킬로미터로 공기가 들락날락 한다고 그랬죠. 자, 폐활량을 보면 우리 폐활량 검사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다 더 부세요, 더 부세요, 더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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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죽을 때까지 불으라고. 힘껏 불으라고 그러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지금 보통 때 숨 쉬는 것에 열 배에서 열두 배만큼 이 공기를 들여쉬고 내쉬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명심하셔서 더 많은 공기를 들여쉬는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폐포는 음, 왼쪽에 보시듯이 꽈리처럼 이렇게 막 생겼죠. 왜냐하면 산소를 접하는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저렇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폐기종인데 부풀기는 부풀었는데 줄을, 줄는 걸 못하는 이런 병이 있어요. 그래서 산소 공급을 잘 못 받죠. 그래서 우리 폐포 수는 보면 이십만 개나 있고요. 이걸 다 펼쳐놓으면 한 사람이 가진 폐포 넓이는 테니스 코트 하나만 하다고요. 자, 우리가 숨을 쉴 때, 자, 코로 숨을 쉬고, 그러면 코에서는 뭐예요? 아, 오늘 날씨 되게 춥네. 코가, 코가 언다, 얼어. 이렇게 말하잖아요. 코 안에 들어오는 공기를 우리가 코가 데핍니다. 데우고, 그 다음에 큰 이물질이 있으면 코털이 걸러요. 그 다음에 후두를 거쳐서 기관지 오면 기관지 점막에서 뭐예요? 또 한 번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섬모라는 작은 털들이 위를 향해서 계속 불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물질이나 더러운 것들이 모여가지고 가래라는 형태로 해갖고 밖으로 내보낸 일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관이, 기관지가 세 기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세 기관지가 쭉 해서 맨 끝이 이렇게 폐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쉴 때는 입으로 쉬는 게 아니고 코로 들여 쉬고 입으로 내뱉는 거. 지금까지 그걸 명심하고 그렇게 안 하셨다면 우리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그렇게 숨을 쉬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들숨과 날숨의 구성 비교를 보면 들숨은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날숨은 산소가 십칠 퍼센트, 사 퍼센트가 없어졌습니다. 이산화탄소는 보면 뭐예요? 백삼십삼 배입니까? 이산화탄소 비율이 엄청나게 높아져서 나오죠. 우리 호흡은 보면 폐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바꾸는 일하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온몸을 피해서 헤모글로빈이 각 세포에 산소를 주고 영양을 주고 노폐물을 받아오는 이런 것을 내호흡, 외호흡이라 그래서 두 가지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우리는 호흡법을 크게 두 가지로 알 수, 알 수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하는 호흡법은 복식호흡이에요. 잘 때 보면 배가 불룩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그런 호흡. 근데 성인들은 거의 대부분이 다 흉식 호흡입니다. 이건 긴장과 정서적 압박을 받아서 그렇다 그러는데 호흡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기능도 개선하고 감정에도 영향이 미쳐집니다. 기분이 나쁠 때 <laughs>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잖아요. 근데 우리가 복식호흡에서 흉식호흡으로 바뀐 것은 그 이유 가운데 하나, 다른 것들은 잘 모르고요. 아이들 울 때 똑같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때 아이들 <laughs> 이렇게 하고 숨을 거두잖아요. 어, 그 울음을 거치잖아요. 그때 숨을 가누고 울음을 멈추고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어깨는 움츠리고 가슴과 목 근육을 오므리고 분노를 억제하는 일이 일어나서 이제 뚜꺼처가 자꾸 이렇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긴장을 하면서 흉식호흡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감정이나 기분을 억누르는 것은 호흡을 억제하는 근육에 긴장을 일으키는 결과를 초래하는데 성인에 있어서는 점점 더 스트레스가 많아지기 때문에 흉식호흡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그러네요.
배에서 하던 호흡이 가슴으로 올라왔다가 입까지 올라오면 나중에는 우리 삶이 맞춰지는 거죠. 그럼 올바른 호흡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코로 숨쉬기입니다. 제가 아까 전부 다 설명을 들었으니까 그냥 코로 숨을 쉬는데 코 구멍을 보면 대개가 다 양쪽이 똑같지 않습니다. 한 콧구멍을 막고 숨을 쉬어보면 또 반대로 하면 한 콧구멍은 숨이 잘 들어가고 공기가 잘 통하고 한 콧구멍은 잘 안 들어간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숨 빠르기는 얼마만큼 빠르게 하는가, 느리게 숨 쉬는가, 빠르게 숨 쉬는가, 그런 내 호흡 패턴도 좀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올바른 호흡을 하기 위해서요. 그 다음에 숨의 길이를 비교해 보면 강아지는 일 분에 이렇게 하면서 백오십 회 호흡을 한답니다. 사람은 열여덟 번이라 그랬죠. 거북이는 한두 번 숨을 쉰대요, 일 분에. 그래서 숨 쉬는 횟수하고 수명하고 관계가 있답니다. 개는 한 십 년 살고요. 사람은 한 팔십 년 살고요. 거북이는 삼백 년이나 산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숨을 제대로 쉬는 것은 생명을 연장하는 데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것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복식 호흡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어, 이걸 다 보시고 누워서 반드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천정을 바라보고 바닥에 누워서 두 발을 바닥에 붙인 후 두 다리는 세우고요. 두 손을 배 위에 가볍게 얹고 입으로 공기를 최대한 내뱉으면서 배가 땅바닥 쪽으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코로 천천히 공기를 최대한 빨아들여서 배를 불룩하게 부풀립니다. 그리고는 참을 수 있을 만큼 참았다가 입술은 하고 휘파람 부는 것 같이 하여서 공기를 천천히 모조리 다 내뱉습니다. 하루에 이런 호흡을 이십 회 정도 실시하면 폐질환하고는 거리가 멀 수 있답니다. 이래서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 주무시기 전에 명심하셨다가 꼭 하시면 좋겠죠. 심호흡이, 이런 복식호흡, 심호흡이 가능해지면 옥외에서 걸을 때도 심호흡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야외에서 호흡 시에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자, 호흡기 질환자는 미세먼지나 오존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같은 성분의 미세먼지인 경우는 입자가 작을수록 건강에 더 해롭고 몸 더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나쁨 이상이거나 오존주의보가 발령된 날에는 옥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운동을 하더라도 공기가 밑으로 다 가라앉아 있는 아침과 새벽은 좀 피하시고, 한낮에는 오존이 또 강하기 때문에 가급적 한낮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련 문헌을 살펴보실까요? 음, 오늘은 그 잠자는 동안 정상인 사람들이 호흡하는 걸 어떻게 하는가를 연구한 것에 있어서 가지고 있, 왔습니다. 깨어있을 때보다 수면 시는 공기 흡입량이 훨씬 적습니다. 그 다음에 잠의 두 형태가 있었죠. 엔알이엠 잠과 알이엠 잠. 눈 동자가 막 움직이는 수면을 할 때는 그렇지 않은 수면을 할 때보다 공기 흡입량이 적습니다. 그 다음에 수면 시 공기 순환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 오니까 창문이 전부 다 가로로 열게 돼서 어, 가로로 열면 밑에 찬 공기가 들어와서 문을 열어놓고 자기가 참 힘든데요. 직접적인 그 공기 들어오는 게 안 되게 간접적으로 열어야 되는데 도둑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는 생각해 보시고, 가능하면 낮에 좀 환기를 많이 시키는 게 좋을 듯 한데 미국 사람들은 절대 창문을 안 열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많이 열고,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은 문이 가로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세로로 열기 때문에 밑에는 찬 공기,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위에는 나쁜 공기가 나갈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반드시 수면 때, 잠잘 때도 환기를 좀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려고 이 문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옥외에서 걸으면서 하는 복식호흡 팁. 오늘은 이게 팁입니다. 먼저 가슴속 공기를 입으로 모조리 다 불어냅니다. 천천히 말로 하지 말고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을 쉬면서 숨을 코로 들이쉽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을 세는 동안 배에 힘을 주면서 숨을 참습니다. 그 다음에 입 모양을 휘파람 부는 모양으로 하고 입술을 쭉 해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세면서 입으로 숨을 조금씩 천천히 불어냅니다. 이 과정을 계속 걸으면서 중간중간 가능할 때 언제든지 하면 그냥 걷는 것보다 산소를 훨씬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 그러시면서는 음, 옆 사람과 말은 가능해도 노래하기가 힘들으니까 이걸 생각하시면서 속으로 세우고 속으로 이렇게 카운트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명심하실 것은 천천히 그리고 깊게, 그 다음에 사, 사, 팔 네 번 셀 동안 천천히 공기를 다 어, 어, 몰아내고 우선 그 다음에 네 번 셀 동안 쭉 천천히 빨아들였다가 다시 네 번 셀 동안 숨을 뱉지 않고 참고 계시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면서 천천히 다 내뱉는 일을 하시면 여러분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